가자꾸나! 아우! 오늘의 특한 룰은 뭘까요?
오야지.
이 캐릭터 필수예요. 4전설 4히든. 전설 4개, 히든 4개를 랜덤으로 뽑은 다음에 팀끼리 그 나온 목록들을 전부 가시면 됩니다. 네, 간단하죠. 한 명이 몰아서 뽑는 것도 인정해드리고요. 보상으로 나온 것도 인정해드립니다. 뽑아하는 거 보면 전설부터 뽑겠습니다. 슛! 산지, 흰수염, 코비, 카르가라. 아, 전설 물론 오히려 무난해. 단일 2개 떴잖아. 자, 다음 히든. 히든에서 이제 마라 잡으면 큰일 나지. 슛! 반더, 키네몬, 시류, 로큐규. 이거 물마댐이 좀 분명해 보이긴 하는데, 내가 볼 때 물딜이 후초를 가고 마딜이 시라초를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아, 이거 로큐, 아 맞네, 로큐규. 아니 아니야, 그냥 그럼 키네몬을 빼기 힘든데? 이거는 물딜이 키니 같은 거나 그냥 후초 가는 게 맞는 거 아니야? 어차피 짜야 될 스턴, 어차피 짜야 될 거. 일단은 배가 필요한 부분이긴 해서 하도 그냥 누르겠습니다. 하도. 아, 나 타식이 아니냐? <laughs> 아니, 코비 전설이 빠질 거잖아. 아예 거울 가서 흰점 빼기는 조금. 그럴 바엔 그냥 태양 시라초를 가죠. 코비로 일단 가누는 게, 뭐 코비도 물마딜 다 되잖아. 아니, 이런 미친 선택을 안 했잖아! 아니, 어차피 하도 해야 돼요. 왜냐면 해적선이 필요한 상황이라서 그냥 하도 좀 한다 생각하고 배 먹을 때까지는 예, 그렇게 합시다. 이게 차라리 더 나을 수 있어. 그래. 야, 여기서 근데 만약 마딜 갈 거면은 바제스가 웬만하면 뜨면 안 돼. 시류 히든에 시류 들어가고 코비에 시류 들어가거든? 그 만약에 저 반더 히든 뺀다 하면은 검수 또 들어가. 제파 갈까 아니면은 웬만하면 뜨면 안 돼. 보잡은 저는 웬만하면 제파, 아니 저 뭐야, 아카이든 선호해가지고. 근데 결국 뜨면은 그냥 가야죠. 예. 아니 뭐 센 물댄 가도 되냐고? 왜? 아, 후초 간다고? 그렇구나. 알았어, 그럼 내가 마들 갈게. 나 후쿠로 그래도 괜찮게 떠서 시류든 같은 거 뺄만해. 일단 하도 좀 해봅시다. 나 이거 반더가 떠야 되는데. 배가 떠야 반더를 가는데. 아유 이씨. 야, 근데 후쿠로 잘 뜬다. 꼬비.
아, 근데 이런 룰에서 바질초는 좀 힘들어요. 아이 개 미친 씨발 진짜 장난하나. 아, 야 이건 아니지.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냐? 푸초? 푸초? 아니, 푸초? 푸초를 가도 하나밖에 안 필요하잖아. 이거는 빅맘 생각해야 되겠는데. 아니면은 에이 저거 보자. 거기가 상전에 반더 빼던 패 아니야? 아이고 나도 고도하고 싶어. 해적선 주세요. 마뎀이 빼야 될 거 아니야. 요즘은 잘 안 가죠. 푸초 갈 때 아니면 반더이든 요즘 잘 안 가는 추세입니다. 반더이든 재료 잘 떴는데 이러면 센토 하나만 돌리고 시라초 가도 돼. 배만 나오면. 배 좀 주면 안 될까요? 예? 배! 배! 아, 자, 배 좀 줘! 고도 눌렀으면 레일링 진작에 먹었겠다. 그럼 일단은 센토 reroll 한번 스근하게 진짜 돌아가야 된다. 이거 안 돌아가면 큰일 나요. 슛! 야! 돌아갔는데 왜 큰일이 났지? 씨발! 아, 루나메로 보자마자고? 어? 그건 나쁘지 않은데? 시라초 루나메로 보자박이? 아유 근데 크립 딸 만한 거 없나? 그냥 징배할까? 아, 로우를 지금 가자. 그게 낫겠다. 5조 하나 reroll 돌린다는 마인드로 로우를 지금 가자. 배 나와야 돼! 해적선! 진짜 나와야 돼! 오, 다행이다. 아유, 씨. 이러면은 그냥 5조 돌릴까? 루나메로 보자바는 건 비싸긴 한디. 바로 빼고요. 시라초를 노립시다. 이거는 시라초가 맞는 것 같아요.
지금 고도 눌러서 3특별이면 10,000원 어때요?
3희귀가 아니라 3특별이요? 아이씨. 어차피 고도 좀 눌러볼 생각이긴 했는데 이왕 배 뜬 거. 고도 좀만 해볼까? 3고도만. 가자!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씨발 고도! 아 잠깐만, 내 10,000원도 못 받고 뭐야 니 때문에. 오주 개새끼야. 나오질 말든가 차라리. 특별함 나왔으면 10,000원이라도 먹지. 아, reroll 돌려 이거. 아, 이거 진짜 돌아가야 돼. 진짜 선생님 제발 진짜 돌아가야 돼요. 제가 안 돌아가면 진짜 큰일 납니다. 슛! 아, 이건 이거대로 큰일 났는데. 아니 reroll이 둘 다 왜 이러냐?
고도 한번 눌러서 실패. 특별. 희귀 맞춰보기로 10,000원 어때요?
아, 안 돼요 선생님. 저희 지금 패 망했어요. 지금 패 조망했어요. 야, 나 지금 찍어야 될 거 많아. 바빠.
잠깐만. 나 압살롬, 아! 이런 슈발! 아니, 압살롬 만들었어야 됐는데.
申し訳ございません。私が勝手に真実を胸の内に隠していたばかり。
대왕류를 다스리는 인어공주.
申し訳ございません。私が勝手に真実を胸の内に隠していたばかり。
좋아. 이게 인어공주지. 암. 이제 물딜 마딜 다 되는 캐릭인데, 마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범위스턴, 예, 범위스턴에다가 여기 보시면 이제 특성 포인트 강화라면은 범위스턴에 대한, 예, 추가 더 늘어나고요. 마나 스킬 딜러입니다. 마나 스킬 딜러고 마나 스킬에 이른 체력 퍼센트 데미지가 있어서 빨피 처리를 굉장히 잘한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턴도 굉장히 잘 잡아요.
방금 할리베일리한테 클립 따서 메일 보냈어. 너희 새끼인 거야. 이마 크크크크크크.
아니 뭐가요? 아니 걔도 인어공주고 나도 인어공주고 뭐 그러겠죠. 시류 우소비. 아, 아까 만들었어야 돼. 아, 진짜 제발요. 씨. 아, 진짜로. 아, 4개 먹었으면 많이 먹었다. 개새끼네 진짜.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후지토라 초월입니다. 후지토라. 그리고 보라 후지토라 초월이고요. 노랑은 시라 호스입니다. 아, 오케이, 좋아. 무속 지옥이다. 제발 보상님! 유타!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기다릴걸. <laughs> 시라초 하지 말걸. 아니 이게 진짜 본도가 나온다고? 환장할 노릇이네. 다 찍었네요. 고잡이 지금 얼만큼 될라나? 좆된 것 같은데. <laughs> 좆된 것 같은데 이거? 누남의 이가모? 이렇게 가는 게 나을 걸라나? 그러면 나올만 할 것 같기도 한데. 자, 총공격! 시를 좀 더 도와! 야, 보스 좆됐어, 씨! 저기 왜 저래? 배도속 좀 박아달라 했는데 쟤 뭐해?
루.
아유이씨. 야, 루나메 짜서 다행이다. 루나메가 있는데도 이 정도면은 <laughs> 나 안 짰으면 뒤졌네 이거. 바로 보스 버프 주고 주사.
아, 막 나와서 세. 왜? 아, 이런 딜로스 나잖아. 세지마 이. 아, 망라 스톤 셈은 과학이야? 가지가지하네. 좋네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그러면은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